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온라인 강의 여섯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수업 때는 건축주가 토지를 매입할 때 명도 부분, 또 기존 세입자의 관계를 잘 체크해보고 토지를 매입하라고 제가 좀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섯 번째 수업에서는 원 토지주한테 토지사용승낙서를 받아서 건축 허가를 접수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토지를 매입할 때에 대출을 받아서 건축행위를 진행하면 그 사이에 이자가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허가 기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는데요. 이 토지사용승낙서를 받아서 건축 허가를 접수하게 되면은 토지 잔금 치르고 토지 등기까지 다 끝나기 전에 건축 허가를 접수할 수 있기 때문에 두세 달 정도는 시간을 좀 세이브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여러분에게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수업인데요. 다가구하고 근생, 그리고 다가구 플러스 근생이 있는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토지주로부터 토지사용승낙서를 받아서 허가 접수를 할 수 있다. 이 내용은 여러분이 토지를 매매할 때 계약 시 이 계약서에 이 내용을 작성을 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도도 중요하지만 토지 매매할 때 이 계약서에 토지사용승낙서를 요청을 하고 그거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특약사항에다가 정리를 해서 계약 단계 때 이 부분을 정리를 해야지, 계약서가 이미 정리돼 버리면은 나중에 토지주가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가구라든가 근생 같은 건물을 허가하고 신축할 때는 계약 단계 때 꼭 이 내용을 특약사항에다가 기입을 하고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부동산 공인중개사가 알아야 될 내용이지만 공인중개사가 건축 허가에 대한 절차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 그냥 계약서만 작성을 해버리는 부분이 되겠거든요. 그래서 건축주가 허가 진행을 할 때는 꼭 이 계약서에다가 이 내용을 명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허가를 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강의 때 건축 허가를 접수할 때 토지 소유권을 확보를 해야 되고, 이 토지 소유권에 관련된 확인은 담당 공무원, 그러니까 건축과 주무관이 이거를 확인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토지 소유권을 확보해서 허가를 진행하면 아무 문제가 없죠. 그런데 토지 소유권을 미확보 시, 그러니까 우리가 계약이 있고 중도금이 있고 잔금이 있습니다. 통상 토지를 계약할 때 3개월로 계약을 하죠. 3개월은 계약, 중도금, 잔금. 그래서 잔금을 3개월 후에 치르고 완료된다는 내용이 되는데요. 이래서 계약 시 중도금, 잔금 이렇게 되는데, 이 토지를 미확보할 때는 토지사용승낙서를 제출하게 되면은 다가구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이나 다가구 플러스 상가주택은 허가를 접수할 수가 있습니다. 허가를 접수할 수 있다. 그러니까 토지사용승낙서는 원토지주가 새로운 매입자한테 토지를 사용을 하는 승낙서를 작성을 하고 인감 도장을 날인하고 인감 증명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은 사실 B라는 새로운 토지 매입자가 건축 허가를 접수할 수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계약을 하면서 바로 설계 진행을 하면 설계가 어느 정도 진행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벌써 3개월이라는 기간이 있죠. 잔금 치를 때는 허가가 완료하고 시공사 선정을 하는 그런 단계에 있기 때문에 3개월을 세이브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잔금 치르기 전 중도금 때 보통 이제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허가 접수를 하게 됩니다. 중도금 때, 그러니까 뭐 2개월 차라든가 그때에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허가 접수를 해야 된다. 계약서를 첨부해서 원토지주가 승낙했다라는 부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요. 다세대 주택은 토지사용 승낙서로 안 됩니다. 토지사용 승낙서로 진행이 안 된다. 자, 그리고 최근에 부동산 관련된 경우에 세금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또 강화됐기 때문에 사실 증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여를 한 다음에 신축하느냐, 신축한 다음에 증여를 하느냐, 이 부분이 되겠는데요. 저희가 진행한 프로젝트 경우에도 100% 부친 땅이 있었는데 이거를 철거하고 나서 부친, 자녀, 자녀 이렇게 3명이 지분 정리를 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증여가 되겠습니다. 증여. 이런 경우에도 건축허가 접수 전에 토지 등기를 정리를 하고 증여세를 납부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증여세가 있죠. 증여세. 증여세가 있는데 구옥, 그러니까 건물이 오래됐을 때 토지 땅의 땅값과 그리고 새롭게 건물을 지어서 토지를, 건물을 또 증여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세무, 부동산 세무를 상담을 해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온라인 공부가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계약할 때 잘 모르는 내용인데 이런 내용들을 잘 활용하시면은 돈을 세이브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잘 알아보시라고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뭐 이러한 주요한 사례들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좀 하나하나씩 사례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편안하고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이었습니다.